네, 나두잼TV 여러분, 어, 고양시 국회의원 한준호입니다. 지난 대선에서 백삼십 일간 이재명 후보님 모시고 뛰었는데 요즘 윤석열 정부를 보고 있으니까 아, 제 가슴이 아픈 게 조금만 더 열심히 했었으면 아, 여러분들이 이런 안타까운 대한민국의 상황을 접하지 않으셨을 텐데 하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좀 안타깝고, 어, 이재명 후보께서 오늘 당대표에 당선이 되시면 어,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지지해 주셨던 거를 어, 철회하지 마시고 좀 참아달라는 말씀.
맞습니다.
왜냐하면 그 당대표가 선출이 되고 나면 인선 작업이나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 탕평책을 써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 안 드실 수도 있어요. 조금 참아주시면 다 생각이 있다라고 판단을 해주시고, 어, 당대표 선출 이후에 한 두 달 정도 인선 작업 조심스럽게 잘 좀, 어, 지켜봐 주시면서 끝까지 응원을 해주십사라는 부탁입니다. 네.
네, 한준호님도 화이팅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한준 고맙습니다.